오늘11월 11일 국내 주요 정치, 경제, 재테크 분야의 한 뉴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정치. 해병 특검 및 검찰 관련 논란 채상병 순직 사건. 외화분배 의혹을 수사하는 특별검사팀 특검이 오늘 윤석열 전 대통령을 피의자 신분으로 첫 소환했습니다. 또한 최근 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와 관련해 검찰 내부의 반발이 거세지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으며 정성호 법무부 장관은 1심 판단이 적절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국회 예산안 심사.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2026년도 정부 예산안에 대한 경제부처 부별 심사를 이틀째 진행 중이며 부동산 대책과 검찰 항소 포기 등이 주요 쟁점으로 다뤄지고 있습니다. 국정성과 토론회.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부는 합동으로 전반기 국정성과를 보고하고 향후 과제를 논의하는 토론회를 개최합니다. 경제. 뉴욕 증시 급반등 기대감. 뉴욕 증시가 셧다운 해제 기대감 등으로 급반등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엔비디아, 테슬라 등 주요 종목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기업 소식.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실적 악화로 임원 성과급 반납 및 주 6일 근무를 시행하는 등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편 LG의 인공지능 엑사원이 세계적인 인정을 받고 있다는 헤드라인도 있었습니다. 재테크. 직장인 재테크 현황. 국내 직장인 10명 중 9명 이상이 재테크를 하고 있으며 가장 선호하는 방식은 주식이나 코인보다 저축 83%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대별 투자 차이. 젊은 세대는 해외 주식과 코인 등 공격적인 투자를 선호하는 반면 50대는 부동산과 국내 주식에 대한 관심이 높은 것으로 조사되어 세대별 투자 전략의 차이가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국민 선호도 변화. 한국갤럽 조사에서 재테크 수단으로 주식을 꼽는 응답이 처음으로 부동산을 앞질렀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